짠. 여기서 이제 현위치 메뉴
네. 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laughs> 자, 소프트웨어 정보, 유에스비 업데이트 하다가 이제 멈추면 나 이제 이 차 사야 되네.
네. 음.
아빠한테 자랑해. 나 차 산다고. 그쵸?
멈추지 않겠죠?
음.
아, 그럼 이걸 유에스비를 뭐 꽂지 않고도 이렇게 되는 건가요?
멈춰주세요. 예 눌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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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지 이제 뭐, 뭐 망가지거나 안 되면 손님 책임이 되는 거지. 예 눌렀으니까. 왜냐면 내가 얘 누르면 내, 내 책임이 되는 거고. 이 족같은 거.
음.
씨.
무조건 잘 돼야죠.
음, 그치. 손님은 깽판 안 치실 것 같아.
저요?
예.
저는 좋은 게 좋아요.
아, 그래요? 나쁜 건 나쁘고, 사, 수, 술은 술이고 산은 산이고.
그럼요. 나쁜 거?
그러면 스님이네?
나쁜 것도 좋아야죠.
어? 아니 뭐. 아, 그래요?
그럼요.
어, 그러면은, 예, 그렇구나.
그래야지 어떻게 스트레스 안 받고 잘 살죠.
삼각지역 가세요. 삼각지역에서 한번 멈춤 막 멈추고 이러면은 막 웃으면서 대처해 나가세요.
아, 그땐 욕해요.
아, 그치. 아, 그치. 시, 그치.
아, 그 막 한 시간씩 기다리니까.
시비 걸면 안 되니까. 나는 손님이, 난 손님이 늦, 늦게 와갖고, 내가, 내가 늦어갖고 손님이 가서, 간, 왔는데 이제 딴 데 가서 이- 옆에서 일하고 있더라니까?
아,
기분 족같지, 진짜. 안 그래요? 생각해보세요.
그쵸.
손님은 나 늦게 나온 줄 알잖아. 그 사람 차 타고 왔는데.
음,
그래서 지하철 타면 안 되겠다. 그걸, 그걸 내가 깨달았어요.
아니, 그냥 조금 기다리면 되지 뭐.
아, 많이 기다렸어, 그 사람은. 더 못 기다리겠다라고 하더라고.
음,
에이에스, 에이에스는 막 우리 집에서 받으려고 그래, 손님들. 아까도 손님 에이에스 나한테 와서 해달라고 그래. 지랄이야, 왜. 딴 사람인데. 나한테 해달래, 에이에스를. 이, 이거 봐주고, 이제 그거 아까 그거 좀 싸구려 차를 안 봐주니까 그 사람 차, 차별한다 그러려나?
환자가서 뭐,
차별한다고? 어? 얘보다 싼 차니까 차별하는 건가, 내가?
글쎄요.
음, 참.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차별을 멈춰주세요 이런 말은 그런 말도 안 되는 헛소리는 북한에 가서 하라, 하라 이거야. 북한에 가서. 아, 거기는 평등하니까 차별이 없어졌구나. <laughs>
거기가 근데 더 심하겠죠.
더 심하지 거기는. 아니, 웃긴 게 뭐냐면 거기는 보면은 진짜 차별을 멈춰달라면서 진짜 거기는 진짜 거, 거기는 보면은 왜 기쁨 주는 애들을 왜 그래?
음,
어? 지네들이 훌라방 어떻게 해보려, 해보려고 그래. 왜 막, 드, 막 드시고 그러잖아. 수령동지가 드시지 말아야지.
음.
왜 드셔? 요즘 차는 좋아. 사십만이라도 차가 조용해 이렇게.
옛날 같으면은 막 소나타나 옛날 소나타 막 그러면 사십만 하면 막, 막 뭐 머리가 이게 흔들려 막.
폐차해야죠. 예.
근데 지금은 좀 좋아. 엔진이 참 잘 좋아.
내구성이.
나는 그냥 차는 그냥 그랜저부터 차라고 말하고 싶어요. 뭐 비엠 삼 딸, 삼 다리, 뭐 에이 다리 이런 거는 에이 다리, 뭐 삼 다리, 그다음에 아우디 사 다리 이런 거는 그랜저보다 못한 차라니까요.
그쵸.
사실이에요. 그건 뭐 그거지. 그냥 아우다, 아우반대, 아우반대, 비엔반대, 그쵸?
맞아요, 맞아요.
복스반대 이거지.
예. 그거 살 바에는 차라리 그냥 국산차가.
음, 그랜저가나.
그럼요.
솔직히 사다리, 삼다리 얘는 승차감은 소나타보다 못해. 안 그래요? 좋아요?
모르겠어요, 안 타봐서.
나, 난, 난 타봐서 알아요.
예.
삼 다리, 에이 다리 뭐, 어, 어.
외제차는 뭐.
한번 망가져 보면은 아이고야, 이 그랜저가 싼 거구나 깨닫게 되지.
아휴.
일단 정비 업체가 일단 멀어. 또 가면은 오늘 안 끝나. 일주일 뒤에 오세요. 일주일 뒤에 에이에스 받으러 오세요.
그쵸. 비싸게도 또 비싸고. 또 그냥 국산차가 최고인 것 같아요.
음, 그쵸. 국산차,
맞아요.
둥글레차, 녹차, 쌍화차.
그쵸.
야, 저 앞집은 눈이 안 쌓이잖아, 그쵸? 내가 보기엔 저 밑에 식당에서 올라오는 열 때문에 그런가 봐, 그치?
아,
그런 거 같지 않아요? 저, 저 눈이 안 쌓이네. 기분 나쁘게.
음, 아니면 뭐 염화칼슘 뿌려놨나?
아니요, 염화칼슘 관계없어요. 뿌려도 눈이 쌓이잖아.
음,
저 옆집은. 여기는 안 쌓이잖아요.
야, 밑에서 열이 올라오나 보구나.
음. 이 차, 내가 좋아하는 차. 에스엠 파이브.
아, 이 차도 좋죠.
아, 졸라 좋지, 저거는.
네.
전 좋은 게 파이브를 타서 세븐 탄 느낌이야, 그쵸?
그쵸.
오래돼, 오래돼서 그렇지, 저게.
기본 옵션이 맞아요.
저 차가 더 좋아. 저 차가 그 다음에 나온 라구나보다 저 차가 더 튼튼해.
맞아요, 맞아요.
예.
이 현대차 아니 에스엠은 뭐 음, 기본이 뭐 그냥 내비 뭐 그딴 뭐 이렇게 뭐 전동 시트 그런 건 기본이더라고요.
닛산 차. 응.
깡성도.
<laughs>
네, 한 가지 흠이 아, 수리비가 좀 <laughs> 비싸다는.
어, 맞아요.
근데 저것도 어떻게 따지고 보면은 외제차, 외제차죠.
이제 수리비는 폐차장 가서 해결하면 돼.
근데 어떻게 보면 저것도요.
그치, 수입차지.
음, 그게 비쌀 수밖에 없죠.
그리고 또 빨리 안 망가져 또.
음, 내구성도 좋아요.
어.
그래도 저건 에스엠 잘 팔리더라고요, 차도.
예.
저
또 타고 싶은 차 에스엠.
괜찮죠.
음. 이제 쪽팔리니까 그랜저 타는 거야, 그랜저. 쪽팔리니까. 저 타고 타면 쪽팔리니까 그랜저 타는 거예요. <laughs> 그쵸, 맞죠? 그랜저 안 쪽팔리잖아요.
저것도 근데 뭐 거의 뭐 중형 중형차라서요.
저것도 뭐, 저것도 중형, 중형인데 그랜저 타는 아빠의, 그러니까 아빠가 그랜저면 엄마는 서, 저 에스엠, 그쵸?
예.
맞죠?
참, 그 정도?
아니면 젊은, 젊은 세대 이런 한 삼, 사십 대 타는 차 좋지.
그쵸.
왜냐면 이거 타면은 아빠 차 빌려오라고 온 거 같잖아. 젊은 애들 타면, 그쵸?
그쵸.
그랜저는 젊은 애들 타고, 타는 순간 아, 너 아빠 차 빌려 타고 왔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데, 저 에스엠은 아, 네 차구나 그렇게 되니까 저거를 선호를 해, 젊은 애들이.
그쵸. 그렇게 되는 거죠.
우리 나이 때는 저거 타면 안 되지. 반백살이니까 이거 타야 돼요.
그렇죠.
안 쪽팔리게.
음.
일단 사장님이라고, 사장님이라고 호칭이 다 달라져, 호칭이.
키로수 많아도 뭐 썩어도 썩어도 둔치라고.
응. 빼라고 빵빵 눌렀어요. 빵.
아,
응, 빨리 가요, 빨리. 예? 가요, 빨리 좋게 말할 때. 빨리 가요.
안 갈 것 같은데.
응, 그렇게 빼면 되는, 되는 거야. 응, 뒤에 오네, 아줌마. 저 아줌마 태워줘 가나 보다. 칠 분 이십오 초. 기특하지 않습니까? 뭐 하면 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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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예, 예, 됩니다. 이게 진짜 안 되면 대기하라. 나는, 나는 실천하니까. 해병대 안 나왔지만 안 되면 대기하라를 실천하고 있어요. 나는 차별을 멈출 마음이 전혀 없어. 왜냐면 블박을 삼십 만째 사러 온다. 그러면 난 그 사람을 난 더 좋아해요.
<laughs> 그렇죠.
근데 블박을 뭐 중고 사러 온다. 그럼 손님보다 차별을 해야지, 그 사람은. 그렇죠?
그쵸. 그 일단은
이거 말고 난 십만짜리 중고 그냥 껴서 사람은 난 그 사람을 차별하고 싶어요.
그 사람이 우선이죠.
응, 그리고 딴 데서 산 다음에 나한테도 지랄하면 그 새끼는 내가 진짜 손님이지만 내가 꼭 그냥 좀, 어, 그 새끼는 차별이 아니라 아예 무시하고 싶어.
새거 사는
예! 하면서 문 닫고 그냥 가게에서 자, 자버려요. 그냥 두, 두 다리 뻗고.
무시해야죠.
예. 난 손님도 아니야. 어, 아니에요. 난 손님이 왜 아니니? 딴 데서 왜 나한테서 왜 사용법 물어보고 앉아있냐고. 응?
그러니까.
차별, 왜 사람 차별하니? 아, 차별 존나 많이 할 거라서 내가 계속 할 거라고.
할 수밖에 없죠. 어, 근데 저, 왜 연기가
왜요? 차에서?
나죠? 지금? 그죠?
예. 네.
응?
왜요? 연기 나는 거지.
네?
춥잖아요.
네?
시동 걸었잖아요. 왜요? 연기 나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연기, 연기 나면 안 되죠?
연기 나는 거예요, 원래. 왜요? 연기 나는 거예요, 원래. 이거, 이거 만지면 안 돼, 이거?
그래요?
연기 나는 거예요. 한번 맡아봐요, 한번.
연기가 올라오지?
자, 열어봐요. 자, 자, 열어봐요. 자, 열었어요. 한번 열어봐요, 한번. 보네트, 보네트 열었어요.
아, 지금 이걸 틀어놔서 지금 유리에서 연기가 나는 거.
아, 보네트 열었습니다. 다, 다시, 다시 닫아, 닫아주세요.
네네네네.
십 분.
어, 사장님, 요것도 좀.
예. 빼드릴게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라이트가 하셨나?
업데이트 할 동안 아무것도 만지면 안 되니까 내가 지금 가만히 앉아 있는 거예요, 지금.
어, 네.
유에스비 타입이네. 좀 더 안정적인데, 메모리보다? 응? 그래서 유에스비 꽂아갖고 업데이트 하고 있어요.
쌍라이트, 아, 쌍라이트가 들어갔구나.
나 물티슈. 십삼 분 되고 있고요. 핸드폰 뜨끈뜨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에이치디로 까니까 뜨끈뜨끈해. 유에이치디 육십 프레임. 와, 뜨끈뜨끈해, 뜨끈뜨끈. 어, 어, 부드럽다는 얘기지. 원래 풀에이치디로 가야 되는데 초고화질 십사 분 되고 있습니다. 겁나 오래 걸린다니까 이게. 간단한 게 아니야. 뭐 간단히 끝난다는데, 간단히 끝낸다는 분들 한번 간단히 한번 끝내줘봐. 간단히.
시동 걸어놓으니까 열에 의해서 짜면 시동 걸어놓으면 지금 위에는 저기.
예, 예, 예. 하세요.
우산 빌려줄까? 우산 빌려줘? 우산 빌려줘? 아, 아.
혹시 비닐 장갑 있어요?
있지?
그거 한 장만
비닐장갑? 이 비닐장갑이라니?
가게에 있어요? 여기? 그냥 비닐 장갑이요.
일반 장갑은 안 되고?
그냥 눈사람 하려고.
어?
<laughs> 눈사람 만들라고.
아, 목장갑은 그래서 안 되는구나.
그냥 아예 젖을 것.
아, 그래 그래.
그냥 괜찮아요.
십오 분 삼십 초. 한, 한 이십 분, 여유있게 이십 분 잡고, 어, 내병 입을 때는 뭐 한 십육 분이면 끝나지 않을까. 여유있게 이십 분 잡아놓고. 십칠 분 돼가고 있습니다. 뭐, 뭐 안 될 것 같아. 아, 이거 오래 걸리냐. 이거 뭐 망가지, 하다, 하다가 내비 뭐 안 되는 거 아니야 또? 그럼 기분 되게 막, 어, 잣스러운데, 잣, 잣 같아요. 오래 걸려, 이렇게. 근데 뭐 간단, 간단히 끝난대. 이거 봐봐. 이 시간에 장사를 못 하잖아. 응? 뭐 불박이 했으니까 나 해주는데, 불박 안 달고 해달라면 난 안 해준다니까. 내가 왜 해줘야 돼, 당신들한테. 내가 뭐 노예도 아니고. 어? 직접 해봐. 컴퓨터 새로 사야 되지.
이십 분, 이십 분인데도 안 끝날 이십오 분 잡자. 그래, 여유있게. 이게 오래 걸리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안 끝나요. 유에스비 타입 삼십 분은 걸리, 걸릴 것 같다. 꼬라지가, 그치? 어? 이게 다 대부분 그렇더라고. 간단히 안 끝나요. 오래 걸려요.
어? 에이씨 버튼도 안 들어갔네. 왜 자꾸 팬이 돌아가지?
시동 걸었잖아요.
아...
응. 앉으세요.
아니, 팬이 돌아 팬이 돌아가서 연기가 올라온다고 그러는데.
예.
아, 이거 연기가 왜 올라오지?
이십 분. 핸드폰이 불덩이에요, 지금 불덩이. 가게로 존나, 존나 안 오나 모르겠네. 존나 왔나 안 왔나 모르겠네. 저는 하여튼 뭐 이렇게 매너 좋은 어플 구매는 좋아하는데 진상 새끼들은 제발 안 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온다 그러고 안 오고 전화 꺼놓고 안 받고 예약 잡아놓고 안 오고 그게 뭔 지랄이냐 도대체. 변태들도 아니고 또라이들도 아니고. 어? 솔직히 난 이게 안정성은 이 옛날 내비가 좋아. 안정성은. 왠지 막 모니터 하는 거 보면 좀 되게 고급져.
이렇게 업데이트하고 있는데 좀 거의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십오 분이면 끝날 것 같아요. 음. 한, 한 삼십 분 걸려 기본적으로. 이제 가게를 한번 싹 청소를 해야지. 눈도 아깝다. 문을 열었다가 쿵으로 닫아주고 이렇게 내렸다가 올려주고 이렇게 히터를 틀어주면은 또 이렇게 시그널 한번 넣어주고, 여기 저, 저 와이퍼 한번 당겨주고, 오토, 오토로 가자. 여기서, 여기서 오, 오토. 뭐 끝나는 것 같습니다. 예? 이제 파이널. 음, 삼십 분 되어. 야, 어, 마지막 이제, 이제 이게 이제 쓰는 거, 읽기가 끝난 거야? 쓰기가 끝난 거야? 어? 야, 이게 아, 다섯 번째는 좀 빠르게 진행되는 것 같아. 이십오 분 걸리려나? 응? 삼십 분 채우려나? 그러니까 안 해주려고 하는 거야. 누가 돈 벌지 누가 이런 거 가지고 갔냐? 어?
귀찮은데 사실. 나도 사람 새끼인데. 이걸 즐거워하는 사람이 있을까 과연? 돈 받고 해주면 모를까? 응? 뭐 간단히 끝난 것도 아니고 잘못 건드리면 망가져버리고 내비가. 아, 지 앞가게만 싹 쓰고 떠나버리네. 나는 다 쓸어주는데. 아, 아 저기 이쁜 누님 지나가네. 아, 저 이쁜 누님. 이뻐요. 전라도 아줌마인데 이뻐. 뭐라도 밥이라도 뭐라도 시켜 먹어야겠다. 어? 말이나 걸어보자. 동네에 비해서 너무 강남스러워 얼굴이. 아, 아마이나 하는 거야. 심심하잖아. 그래서 뭐 도닥일 거야 뭐 할 거야. 아, 유에스비 꼽아서.